불멸의신화창조 사십 대 아재입니다. 팔 년 전 유시민 작가께서 개헌 논의에 대해 일갈한 영상이 있습니다. 보시죠.
헌법에 죄가 있어서 이 사태가 났어요. 그리고 전직 대통령 한 분 돌아가신 분이 헌법이 잘못돼 있어서 돌아가셨어요. 후임자가 구박해갖고 돌아가신 거 아니에요. 지금 이명박 정부 아래에서 박근혜 정부 아래에서 벌어진 많은 일들이 헌법의 잘못이 아니고 헌법을 제대로 운용 안 한 잘못이에요. 대통령이 헌법을 안 지켜서 탄핵을, 탄핵이 됐는데 헌법이 잘못됐으니까 헌법을 고치자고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 만약 지금 후보 정하고 대통령 선거 치러서 지금 국정을 새로 다 잡아야 되는 판국에 너무 한가한 얘기 아니에요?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금 새 정부 뽑아놓고 그리고 논의하면 되죠. 그래서 뭐 문재인 대표 얘기한, 전 대표 얘기하는 것처럼 내년 지방선거 때 돈 안 들이고 같이 하면 되잖아요. 그 기간에 국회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책임성 있게 개헌안을 만들어내고요. 그렇게 하면 되지. 뭐가 급해서 지금 이 판국에 이 대통령이 헌법 안 지켜서 탄핵당한 사태 앞에 와가지고 대통령을 비난을 안 하고 오히려 대통령은 감싸면서 헌법 잘못이라고 그러는 게 이게 헌법이 말을 못해서 그렇지 헌법이 입이 있으면 정말 주먹 쥐고 나올 것 같아요. 나 억울하다.